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근심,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그 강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얼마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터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요? 회개할 수 있도록. 오전에는 회개에 대해서 돌이킬 수 있는 하나님의 기회를 주고 있다. 버스 지나고 손들지 말라는 이유가, 버스 지나고 나서 손들어봤자 어때요? 버스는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후회할 일 만들지 마라. 하나님께서 자꾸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만들어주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만들 때에 우리가 정신 못 차리며 하나님은 있는 것까지도 다 뺏어갑니다. 내가 누렸던 것까지도 다 뺏어갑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우리를 돌이키려고 작정하실 때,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우리 돌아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 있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뺏어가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견고함이다. 견고. 그게 뭐냐 했더니 이사야서 66장 2절 말씀 봅시다. 이사야서 66장 2절 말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아멘.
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게 뭐라고 그랬어요? 돌보니요. 어떤 사람을 돌본다고 그랬어요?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그랬어요. 너의 잘못을 지적할 때에 통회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본다 그랬어요.
시편 34편 18절 말씀 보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자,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되 충심이라고 했어요. 그냥 마음이 아니에요. 충심. 그 마음은 절대적인 거예요. 간절한 마음이에요. 그 간절한 마음이 내 안에 통회가 있을 때에 하나님은 뭐 하신다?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에 쉬운 것 하나도 없어요. 거저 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예. 봐보세요. 잠언서 28장 14절 말씀 보세요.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다시 한 번 더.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죠? 복되거니와 그랬어요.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그 말씀을 듣고 다른 사람은 복되지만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마음을 완악하게 한다. 유독 고집 피우는 사람이 있고, 유독 자기 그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고, 유독 자기를 내려놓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완악한 거죠. 그 마음이 완악한 자는 뭐예요? 재앙에 빠진다. 결국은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니까 뭐가 재앙이 올 수밖에 없어요. 어느 누구도 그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어요. 자, 예레미야 31장 19절 20절 말씀 봅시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옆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면 결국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널 수밖에 없어요. 누구 탓이 아니라 결국은 내가 잘못된 그 하나님의 그 견고함을 받지 아니했기 때문에 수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그 말씀을 듣지 아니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건널 수 없는 강을 가게 돼 있다라는 거죠. 원망할 일이 아니라 믿고 나왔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나왔으면 지도자의 말에 경청하고 청종하고 그 지도자의 말에 따라야 될 그들이 불평불만을 늘어놓다가 결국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잖아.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기회가 없었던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박국 3장 16절 보니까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려 올라오는 환상 나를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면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그랬어요. 내 창자가 흔들릴 정도로 이마저도 우리는 마음이 지금 강팍해져 있다. 이야기를 해도 못 알아듣고 도리어 그것이 아싸 기회다 라고 생각. 기회가 아닌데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게 돼요. 뭐라고 기도하냐면 바로 누가복음 18장 34절부터 13절부터 14절 말씀 봅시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이 기도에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감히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서. 감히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는 거예요. 감히 내가 어떤 일 존재인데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선을 넘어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선을 우리는 훌쩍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아요. 아차, 큰일 났구나 하지 않아요. 봐보세요. 사도행전 16장 29절로 30절 말씀 보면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왜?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어요. 옥이 털려버렸어요. 옥에 잠겼던 문들이 다 열렸다는 거예요. 그럼 간수들이 다 도망갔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이 일을 행하신 분, 이 일을 일으키신 분이 누구냐는 것을 간수가 안 거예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그 간수가 누구 앞에? 바울과 실라 앞에 무릎 꿇더라는 거예요. 왜? 바울과 실라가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그러면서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받으리까?
예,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 나도 믿고 싶습니다. 당신이 믿는 그 <coughs> 하나님 <coughs> 나도 <coughs> 섬기고 싶습니다. 왜? 그 하나님은 확실하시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만나는 하나님은 가짜가 아니라 진짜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할 뿐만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만 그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로마서 1장 20절 말씀 봅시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그러므로 그들이 우리는 자꾸만 뭘 찾고 있어요? 핑계거리를 찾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심령을 감찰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지 못하도록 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핑계할 수가 없다. 고린도후서 2장 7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견고하심에 귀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온전한 뜻에 순종하며 나아갑시다. 마지막 우리 디모데전서 6장 16절 말씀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광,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하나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고 그 구원의 대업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용기를 가졌고 또한 그 용기대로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불어 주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반드시 이번 한 주간 11월 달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